안녕하세요. 안세진 사교댄스 댄스학원 정경입니다. 이제 좀 있으면 코로나 십팔이 풀려요. 무도장에서 이제 열심히 질댄들 하시고, 또 무도장에 가시면 아, 여자분들이 없으면은 안세진 학원에 오셔서 조교 쌤분들하고 연습하시면 돼요. 그 사교 댄스가 정말 어렵죠. 배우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그 상대 부킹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. 우리나라 뭐 옛날에 유전무죄, 그러니까 돈이 없으면 유죄, 죄가 있는 거고, 무전유죄, 그 다음에 무, 유전무죄, 돈이 많으면 죄가 없다. 그거는 옛날에 그 영화에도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. 영화에도. 그래서 굉장히 그 우리나라 법 역사상 가장 훌륭한 그 사자성어죠. 우리나라 법 역사상 가장 훌륭한 유전무죄, 무전유죄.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 뭐 돈이면 귀신도 부릴 수 있다. 어, 돈이면 어, 뭐 남자도 여성으로 바꿀 수 있고, 뭐 그렇던 얘기가 있듯이 정말 돈이면 다 돼요. 운도 또 따르면 다 돼요. 운. 예를 들어서 공부를 대충 했는데 운이 좋아가지고 짝짝짝짝짝 찍었는데, 예. 로또도 아무리 불효자, 강도, 살인자래도 로또가 맞아요. 운이 좋으면. 그런데 사교 댄스는 운하고 돈하고는 신, 상관이 없어. 예를 들어서 스포츠 댄스는 돈 좀 많어. 한 백억대 이상. 그러면은 우리나라 프로 선수님을 사. 한 달에 천만 원 주고, 그리고 파트너 사. 한 달에 천만 원 주고, 둘이 연습해. 스물네 시간. 그러면은 우리나라 최고의 그 둘이서 하니까 아마 올림픽 선수까지도 나갈 수 있을 거예요. 우리나라 국가대표까지도 될 수 있을 겁니다. 둘이서 하는 거니까.
그러나 사교 댄스는 아무리 내가 일단 실력 있는 선생을 만나기도 힘들고 또 파트너랑 둘이 노는 게 아니고 무도장 가서 나 혼자 덜렁덜렁 홀몸으로 단신으로 가서 부킹하는 거란 말이야. 그러면 내가 아무리 바둑이 구단이, 구단이면 뭐해. 우리나라 프로 바둑 기사한테 돈 주고 바둑을 구단까지 땄어. 기원에 갔어. 그런데 갑자기 주인장이 십팔 급을 붙여준다니까. 십팔 급. 그러면은 구단의 묘미가 나와요? 그러니까 재미가 없는 거야. 하물며 십팔 급 붙여주면 좋게? 오목 두는 여자를 붙여줘. 오목. <laughs> 무도 기원에 갔더니 어? 자기는 바둑 못 둔대. 그럼 왜 여기 바둑판에 나왔어요? 어, 자기는 오목을 두는데 여기 주인 아저씨가 한번 가서 그냥 한번 대충 해보래. 그러고 왔다는 거야. 그러니까 무도장에 가면은 사교춤을 추려고 그러는데 여자가 나오긴 나와. 딱 잡았더니 하는 말이 자기는 스포댄스밖에 못한대. 그거 왜 나왔어요? 아, 그냥 부킹 언니가 한번 가보래요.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다니까. 그러니까 사교댄스는 기술을 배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빨리 현장에 가서 이 여자 저 여자 잡아보는 그런 기술이 필요하다. 그건 약과야. 딱 잡았더니 하는 말이 리듬 짝해. 리, 리듬 댄스, 리듬 댄스. 그럼 왜 나왔어요? 그냥 부킹 언니가 가보래요. 여자가 없다고, 저 아저씨 돈 많다고, 저 아저씨 매너 있다고, 저 아저씨 부자라고, 건물주라고 부킹 언니가 가라 그랬대. <laughs> 그러니 사교 댄스가 재미가 있냐고, 남성분들. 자, 우리 남성분들 요번에 잡았어. 그래가지고 연습할 때는 조교 선생님하고 한 원장 선생님이나 조교 여선생님하고 어, 백육십 사이즈에 아담 사이즈하고 한 삼 개월 연습했어요. 그 이제 무도장에 갔어. 헐! 일 미터 칠십 여자가 붙어버렸네. 키가. 몸무게는 팔십오 킬로그램야. 안세진이 영상에 나오는 안세진이하고 똑같아. 그러면은 우리 형님들이, 아우님들이 일 미터 육십에 오십오 킬로그램에 나린나린 부원장님 여성 조교하고 석 달 동안 들이대 했는데 현장에 갔더니 헐, 일 미터 칠십오, 백팔십오 킬로그램 여성하고 부킹을 해준다니까. 부킹하는 우리 부킹 언니들이 막 들이대. 요즘에 무도장에 남자 없어요. 아, 여자가 없어. 여자, 여자. 그러니까 그냥 막 스포츠 댄스에서 꼬온다니까. 스포츠 댄스 아, <laughs> 여성이 힘들어서 앉아있으면 막 가서 꼬와. 언니 언니 저 여자 저 남자 돈 많어. 건물주래. 뭐 교수래. 뭐 피, 방송국 피디래. 온갖 감언이서 꼬셔가지고 부킹시킨다니까. 그럼 스포츠 댄스 한 여자는 하기 싫은 거 더, 덜렁덜렁덜렁 나와. 그러면은 우리 형님 아버님들 학원서 삼 개월 배웠는데 되냐고. 안 되지. 안 된다니까. 사교 댄스가 어려운 거는 돈 주고도 못 사고 운도 따르지 않아. 그냥 안세진이 열두 개 발을 일단 배워요. 안세진이 열두 개 발을 배워가지고 여자를 삼백 명 잡은 다음에 브루스를 배우던지 트로트를 배우던지, 어? 삶아 먹던지 구워 먹던지 하지. 여자를 한 명도 안 잡아본 상태에서 후까시 배우고 외곽돌기 배우고 판후까시 배우고 후까시 배우고 탱고 배우고 부르스 배우고 카트 배우고, 어이구 속 터져. 그거 쓸 수 있는 기회를 안 준다니까. 우리 무도장의 여성분들이 갔더니 한우가 땅차에 학원에서 배운 거 개뿔 하나도 안 돼. 조명 자체가 틀리고 음악 자체가 틀리고. 근데 어떤 분들은 또 사교 댄스 육 개월 배우고 나서 무도장도 못 가본 상태에서 자이브 배워요. 자이브가 어디에 써먹는지도 몰라. 룸바 배워요. 룸바가 어디에 써먹는지도 몰라. 탱고 배워요. 뭐 배워요. 왈츠 배워요. 이 년 동안 무도장 몇 번이나 가셨어? 우리가 춤을 배우는 목적은 뭐야? 노후에 애인 말고 <laughs> 부인 말고 아니면 장가 못 갔으면 딴 여자 잡아서 한번 잡아, 어? 애인도 마, 여자친구 한번 만들어보는, 여자 한번 손 잡아보려고 춤 배우는데, 응? 개뿔. <laughs> 아, 정말 우리 형님 아우님들 진짜 제가 말을 열두 개 발만 배워서 가, 씨, 용감하게 무도장으로. 그래가지고 백칠십 부킹 됐어. 나는 키가 형님은 백육십오인데 그러면 부킹해. 열두 개 발로. 어라? 지 부르스 나오네? 부킹해. 계속 치는 거야 열두 개 발로. 아줌마 웃잖아. 아저씨 이게 뭐예요? 아유, 저 좀 이거밖에 안 해요. 그러면 여자들이 부르스 때 그거 해보라면 또 다 해요. 트로트 그렇게 트로트 나오면 그거 하고. 제 말이 뻥이면은 옆에 리듬 무도장 가보시면 리듬 댄스 노는 거, 노는 거 보세요. 리듬 댄스. 부르스 나도 리듬 댄스, 지루박 나도 리듬 댄스, 트로트 나도 리듬 댄스, 탱고 나도 리듬 댄스, 민요 나도 리듬 댄스 하잖아. 왜 뭐 안 하시려고 그래? 하시면 된다니까. 열두 개 발 한 달이면 배워요. 안세진이한테 배우셔가지고 여자 한 삼백 명 잡아.
그리고 여자 막 사줘. 춤 배울 돈으로, 춤 배울 돈으로 음료수도 사주고 밥도 사주고 택시비도 주고 그게 더 싸게 맥혀. 그런 다음에 연습하시고 어, 하시면 <laughs> 재밌다니까. 지루박 때 부르스, 아, 부르스 때 지루박 쳐보세요. 잼나요. 트로트 때 지루박 쳐보세요. 열두 개 발 잼나요. 쾌감이 있다니까. 남들 다 학교 갈 때 교문 가지, 들어가지 마시고 학교 앞에 문방구에서 땡땡 까고 떡볶이 먹고 산으로 가고 영순이 만나서 같이 땡땡 까고 재밌었잖아. 쾌감이 있잖아. 어? 그 맛. 남들은 다 학교 가서 어? 에이비씨디 공부할 때 교문에서 백팔십 도 틀어. 우리는 자유다. 우리는 간다. 우리는 공교육이 싫다. 사교육으로 싫다. 어? 춤도 마찬가지예요. 남들은 부르스 출 때 지루박 추는 거야. 열두 개 발. 이거 안세진이한테 배웠다고 말씀하세요. 부르스 때, 트로트 때 지루박 열두 개 발 치세요. 절대 벤치 안 맞습니다. 장담하건대. 일 미터 오십, 여자 일 미터 육십, 여자가 처음 배웠건 여자가 뭘 쳤건 무조건 열두 개 발 치세요. 잔발로 추건 리듬, 리듬 댄스로 추건 열두 개 발 쳐보세요. 자, 거의 다 된다 진짜. 경험자예요, 경험자. 자, 오늘 안세진 솔로 방송 마치고요. 어, 파트너 없으신 여선생 에, 필요하신 분 연락 주세요. 제가 여자 붙여드릴게요. 어, 공짜 안 돼요. 돈 줘야지. 나도 힘들어요. 이거 여기 학원 운영해야지. 전기 에어컨 틀어야지. 아이고, 종합소득세 내야지. 또 뭐 내야지. 힘들어요. 전기 수도세 내야지. 밥 먹어야지. 형님 아버님들, 오늘 유월 이십칠일 일요일 열두 개 발로 부르스 치자, 트로트 추자, 탱고 추자, 민요 추자, 다 하자. 끝까지 들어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부르스 호리병 중점 나갈 거고요. 어, 부르스 손기술 중점 나갈 거고, 열두 개 발 넘어서 이제 열일곱 개 발, 스물한 개 발 나갈 겁니다. 카트 나갈 겁니다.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